그렇지. 손 같이 내려야지. 애쉬, 그렇지. 킥, 킥, 지금도 여기가 킥, 애쉬, 나이스, 툭, 툭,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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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반대 발, 세워, 아니, 무릎을 세워, 앞에, 앞발 무릎 세우고, 오케이, 차, 오케이, 도장하면 안 되지. 그렇지, 그냥 원래 디스펜스, 애쉬, 들어가, 아니, 반대, 오른발, 이렇게, 세워, 차, 그렇지, 그게 밸런스가 맞아요. 천천히. 아니, 네가 들어가면 안 되지. 버텨야 된다. 그렇지.
에이, 좋아.
후, 후. 너무 세게 치라니까 주먹 안 돼. 손 내려다가 확실히. 손 내려다가. 그렇지. 안 돼. 또. 주먹을 하면 또 킥. 그렇지.
제가 이러면 다 뒤로 가요.
그거 우리 지금 버티는 게 나아.
걸려.
아, 근데 내 말을 들어야 네가 버티는 게 나아. 너무 뒤로 빠지면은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버티라고. 근데 세 번 이상 치면 주먹을 네가 뒤로 물러나고 하는데 그걸 하다 보다 요령이 생기는 거니까 그냥 앞에서 그냥 다 받아도 돼. 지금은 받는 자세가 중요한 거니까.
제가 지금 말했잖아요.
엘보 아래 주먹하면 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원투 이런 식으로
그냥 여기 원투, 원투,
네가 자꾸 다시 이동해야지.
하면서
네가 받을 때 원투 이렇게 받지 말라. 원투 이런 거 받으라니까.
아, 진짜 그러면은 치거나
버텨야지. 팔이 이게 테니스 엘보 올린다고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칠 때.
이러고 이제 하고 이거
아니 이러고 네가 방으로 밀어 상대를 막 밀어. 방에 해도 아니면 딴 걸 해도 되고.
제가
아니 더블 시작. 더블 받아봐. 두 번. 킥을 두 번 때리는 거야.
더블 하면
그렇지. 반대. 너무 안 물러나도 돼. 그냥 버티면 돼. 자, 그렇지. 갑자기 왜 물러나? 물러나는 거 하지 마.
제가 말했어.
아니, 버텨. 버티는 거야. 물러나는 게 아니고 물러나면 다친다니까. 치는 사람이. 공개해봐. 공개. 공개. 나 보지 말고 공개. 그래, 그걸 조금씩 물러나면 네 번 치잖아. 들어오면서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거 물러나고. 두 번 이상 치면. 그렇지. 그렇지. 킥. 주먹을 한번 부르면 무조건 양쪽 킥을 한다 생각을 해. 거기에 중간중간 니랑 킥을 섞는 거야. 그걸 물러나면 다시 킥을 물러나면. 아니, 아니, 괜찮아. 하면서 이제 폼을 잡는 거야. 괜찮아. 하면서 이제 폼을 잡는 거야. 좀 파워가 있으면 너도 같이 쳐줘야 돼. 내가 잘했어.
아니,
그렇지. 아, 이제 한쪽에 10번씩 잡아줘. 너 빼고는 다 10번씩이야. 저쪽에 온다. 킥 10번, 킥을 10번 잡고
가만히 있어.
살짝 뒤로 물러나도 돼. 원래 레벨 있는 사람들은 뒤로 물러나줘야 돼. 근데 초보자니까, 네가 초보자니까 계속 버티라고. 10번 안 쓴다니까. 완전 돌려. 상대를 봐야지. 다리를 봐, 다리를. 다리를 보는 거야. 올라오잖아.